19 여성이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나는 상승 마스터 마레이타이입니다. 나는 우주 어머니의 공직을 맡고 있습니다. 이 공직은 신성한 어머니의 공직인 성모 마리아의 공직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특별히 지구를 위한 공직을 맡고 있다면 나는 하나의 행성만이 아니라 더 높은 수준의 더 큰 구체를 맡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구체인지 굳이 여러분이 알 필요는 없지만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그것은 단 하나의 은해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지구처럼 밀도가 높은 행성에 육화해 있는 여러분의 관점과 비교해보면 나는 훨씬 넓고 더 광범위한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나는 여러분이 일상적인 활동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으로 지구 행성과 지구 행성에서의 여성 상황에 특별히 조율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는 나의 현존을 이 담화를 주기 위해 여기에 단단히 고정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지구의 수많은 여성이 처한 여러 가지 조건으로 심각하게 제한당하고 있는 상황들에 내 존재를 조율할 때 당연히 내 가슴에는 연민이 넘쳐 흐릅니다. 그토록 많은 영적인 존재들이 이토록 심하게 제한적이고 이토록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갇혀 있다는 사실에 대해 나는 아주 깊은 연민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이 행성의 수많은 여성이 갇혀 있는 매우 고통스러운 상황들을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나는 그 너머를 보고 진정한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봅니다. 나는 여러분은 여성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들이라는 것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많은 사람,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한 많은 여성에게 특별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위로의 현존이 주는 시혜. 그러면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성모 마리아와 관음과 내가 서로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도구를 만일 여러분이 원한다면 시혜를 베풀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셋은 모두 지구의, 지구 집단의식의 네 가지 수준의 우리의 존재를, 우리 현존의 존재를 일부분 고정시킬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목적은 여성들이 성모 마리아의 불꽃과 만일 그들이 동양에 더 동일시된다면 관음의 불꽃에 아니면 내 불꽃, 즉 지구에 있는 모든 분리를 초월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중립적이지 못한 행성에서도 중립적으로 있을 수 있는 내 불꽃에 조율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는 것입니다.
이것의 목적은 그들이 이것을 의식적으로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모든 여성에게 위로의 현존을 경험할 기회를 주려는 것입니다. 많은 여성의 상황을 살펴보면 보통은 그들이 협조자의 역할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녀들이 상처받았거나 기분이 나쁠 때, 화가 났을 때 그들을 위로하지만 때로는 더 큰 자녀인 남편을 위로합니다. 아니면 그들은 나이가 들어 거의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로 돌아간 부모를 위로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많은 여성이 다양한 환경에 의해 아주 어린 나이에 엄마가 되도록 강요당합니다. 어쩌면 10대에도, 어쩌면 정서적으로 엄마가 될 준비가 되기도 전에 어머니가 되도록 강요됩니다. 물론 우리는 누군가가 정서적으로 어머니가 될 준비가 된 적이 있었는지 물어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린 나이에 아이를 가질수록 이것에 대한 마음의 준비가 덜 되어 있기 쉽습니다. 아주 많은 여성이 어린 나이에 자녀, 남편, 그 외 누군가에 대한 협조자가 되어야 하는 상황 속으로 밀어 넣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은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럼 누가 협조자를 위로합니까? 이 여성들이 위로받아야 할 때 그들은 어디로 갈 수 있나요? 그들이 매일매일의 삶에, 책임감에, 주변에서 경험하는 혼란에, 그리고 그들에게 노출된 억압과 학대에 압도될 때 그들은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어디로 가면 그들이 위로받을 수 있을까요? 그들이 어머니이든 아니든 여성들이 위로받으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여러분도 알겠지만 많은 여성은 심지어는 어린 시절에조차 위로받는 경험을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이 소녀로서 그들은 가치가 없다고 여기는 사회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자신의 어머니로부터 위로도 관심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 역시 그런 것을 받아보지 못했으니까요. 자신이 받아보지 못한 것을, 더군다나 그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것을 딸들에게 어떻게 줄 수 있겠습니까? 어떤 여성들은 이전 육화들에서 성숙했고 지금도 여전히 위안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많은 여성은 그런 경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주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지구에서 계속되는 질문 가운데 하나가 받아보지 못한 것을 어떻게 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타락한 존재들이 위로가 주어지지 않는 문화를 창조해 왔다면 그런 문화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위안을 줄 수 있을까요?
우리의 목적은 성모 마리아와 관음의 현존을 통해 우주 어머니인 나와 내 공직에 더 큰 추진력을 지구에 방출하여 여성들이 지구 행성의 물리적 수준에서는 어떤 위안도 발견할 수 없다고 느낄 때 그들에게 위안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일부 여성들은 우리의 현존에 조율할 수 있겠지만 아마 많은 여성은 조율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현존을 인식하는 여러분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우리를 이용하고 우리에게 기꺼이 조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일부는 최소한 이렇게 조율하는 작업을 하고 나면 우리의 현존에 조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decree를 하거나 담화를 듣거나 담화를 읽거나 기원문을 하거나 아니면 시간을 따로 내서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내 decree의 간단한 구절을 암기하는 것처럼 그냥 간단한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여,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사랑 노래는 나를 영원히 진실되게 합니다. 당신이 신성한 음조로 나를 가득 채워주시니 이제 내 외로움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네 줄입니다. 누구라도 외울 수 있고 외롭다고 느끼거나 위로가 필요할 때 소리 내어 혹은 속으로 바치면 내가 거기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구절을 낭송하는 곳에 내 현존을 현현하겠습니다. 진실로 우리 셋은 지구의 모든 여성이 위로의 불꽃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위로라고 말할 때 이것은 지구에서 사람들이 경험하는 감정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신성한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더 나은 단어가 없어 조건 없는 사랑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실제로 그것은 지구에서 여러분이 흔히 사랑과 연관해 연상하는 조건들을 넘어선 사랑입니다. 우리는 모든 여성이 자신들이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있음을 받아들이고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지구의 물질층에 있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실제적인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있는 그대로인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에는 어떠한 조건도 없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가와 상관없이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자신이 가치가 없다는 그런 감각을 모두 소멸하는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은 오로지 여러분 자신의 생각뿐입니다.
여성들이 자유로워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알다시피 이것은 지구에서의 핵심적인 딜레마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에 대해 다른 마스터들이 이야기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보편적인 해방자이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무엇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반그리스도 마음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무엇이 반그리스도 마음인가요? 그것은 조건을 규정하는 마음입니다. 무엇이 그리스도 마음입니까? 그것은 이원성으로 규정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초월하는 마음입니다. 일단 여러분이 이원성에 반그리스도 마음에 사로잡히면 그리스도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에 맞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잠시라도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다면 그 경험이 여러분의 관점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것이 특정한 조건에 맞춰 살아야만 영적인 영역에서 뭔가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거짓말에서 여러분을 깨어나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스도 마음, 그리스도 경험, 그리스도의 진동은 여러분의 조건들을 소멸할 수 있지만 단 여러분이 그것을 받아들일 때만 그렇습니다. 조건들을 붙들고 있는 동안에는 여러분은 그것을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정의한 조건들만이 여러분이 무조건적인 경험을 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런 조건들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많은 사람은 오로지 고난의 학교를 통해서만 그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당연히 많은 여성이 기꺼이 우리의 무조건적인 현존, 우리의 무조건적인 사랑, 우리의 무조건적인 위로와 무조건적인 수용에 조율해서 이런 제한 조건들을 놓아버릴 것을 바랍니다. 이 컨퍼런스의 주제가 여성 해방입니다. 여성을 해방하는 것이 실제로 가능할까요? 이전에도 얘기했듯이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예와 아니요 둘 다입니다. 해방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것을 알파와 오메가로 부를 수 있습니다. 해방의 오메가 측면은 여러분이 뭔가에 억압받고 있다는 것이고, 따라서 여러분은 뭔가 자신을 제한하는 것에서 해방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해방의 한 측면이지만 전체 측면은 아닙니다. 여성들을 비하하고 쓸모없다 생각하며 여성에 대해 온갖 규제를 하는 사회에서 성장한 여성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그 여성을 현대 민주주의 사회로 데려온 후 이렇게 말했다고 합시다. 자, 이제 당신은 당신이 성장했던 환경과 조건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졌어요. 그러면 그녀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이 새로운 자유를 그녀는 어떻게 다룰까요? 많은 경우에 그런 여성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여성에 대한 문화적인 태도에 근거해서 스스로를 정의하고 스스로를 그와 동일시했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즉시 제한된 상태에서 완전히 해방된 상태로 도약할 수 없습니다. 역사에서 증명되었듯이 억압으로부터 누군가를 해방하는 일은 때로는 그들을 진공 상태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혼란 상태에 남겨둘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를 모릅니다. 해방의 알파 측면은 더 높은 인식, 더 높은 자아감으로의 해방입니다. 이 알파 측면의 해방은 어떻게 성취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처럼 단지 편안하게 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이 보편적인 일련의 생각들에 대해 여성들이 각성해야 합니다. 삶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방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가장 보편적인 측면일까요? 그것은 자아실현, 자기개발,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입니다. 그 외에 확연히 더 높은 수준으로 여러분의 의식을 끌어올리는 보다 영적이고 신비적인 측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자신의 의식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나요? 많은 신비 여정, 많은 신비 가르침이 있고 시대를 통틀어 신비 여정을 촉진시켜 온 많은 구루가 있지만 그런데 이런 신비 여정의 본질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정체성 감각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정체성 감각을 어떻게 전환하나요? 예수가 설명했듯이 분리된 이원적인 자아를 죽게 함으로써 정체성 감각을 전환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자신의 정체성 감각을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하나의 자아를 주께 내버려 두는 것이 그렇게 큰 전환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실제로 알아채지 못한 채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그렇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신비 여정의 핵심입니다. 그것은 실제로 신비롭지도 않고 특별히 매력이 넘치지도 않습니다.
많은 영적인 학생은 그것이 자신들에게 어떤 지위를 제공하는 화려한 여정이 되거나 그것이 이해하기 어렵고 따라서 그들이 어떤 종류의 가르침을 파악했다는 것에 대해 우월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신비로운 여정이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정말 여정에 대한 모든 보편적인 측면을 이해했을까요?